네, 안녕하세요. 여기가 어디여입니다. 이번에는 삼십육 레벨 오르비스에서 넘어와서 루디브리엄 사냥하는 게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틱톡을 잡기 위해 신호님의 영상을 보고 가고 있습니다. 경험치는 네펜데스가 구십구 정도가 오르고 틱톡은 구십오 정도가 오르더라고요. 잡기도 편하고 해서 몹도 참 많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파티 사냥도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파티원과 사냥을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. 그렇게 사십 분 정도 같이 사냥을 하게 됐는데 같이 사냥하다 보니까 시간도 잘 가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얻은 경험치는 삼십칠, 삼십육 기준 사십 분에 삼십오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. 영 점 구 퍼센트 분당 오르는 것 같네요. 그리고 계속해서 이번엔 솔풀로 측정해 보기로 했습니다. 올랐네요. 두 시간을 빡세게 하면은 아마 렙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번엔 아이템을 정리하러 왔는데요. 사냥의 효율을 더 높여주기 위해서 공격력을 올려주는 전사의 알약과 속도 향상의 알약 이렇게 사서 더 사냥하기로 했습니다. 원래는 타코야키를 사서 해도 되는데 저는 그냥 여기서 사서 진행하는 걸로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렙 영 대 주는 스커트를 끼고 계속 사냥을 하고 있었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바지를 하나 구해서 사서 끼기로 했습니다. 얼마나 사냥에 매진을 했으면은 이렇게 장비도 안 사고 했는지 드디어 바지를 갈아 껴줬습니다. 네, 이제 다시 사냥을 하러 왔는데요. 이번에는 교회 수련회를 가게 돼서 모바일로 어, 사냥을 좀 하게 됐습니다. 틈날 때마다. 그래서 삼십칠 레벨 넘어서 이제 삼십팔 레벨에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. 어, 제가 구월에 캐나다를 가게 됐는데 아내랑 워홀로 가게 됐거든요. 아마 그 전까지 보우마스터를 찍을 수 있을까라는 걱정은 있지만 계속해서 도전해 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여기가 어디였습니다.